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요즘 사실 뭐 정치에 재미없어요. 어, 이재명 정부랄지 민주당 정권을 잡았는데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로 가고 있잖아요. 뭐 주가 오천 포인트 얘기했는데 제가 볼 때는 삼천 포인트 곧 깨질 것 같습니다. 기업을 옥죄는 이제 그러한 막 저 뭐 법안을 발의하면서 그러면서 또 대기업에다는 미국을 투, 미국에 투자해달라고 또 막 부탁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기업의 옥을 재고 노란봉투법 뭐 이런 것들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금 뭐 더 갖겠다고 하고, 그다음에 대주주 자격도 뭐 오십억 있는 걸 십억으로 내리겠다고 하다 보니까 오늘도 이제 주가가 폭락하고 있어요. 지금 삼 일째 지금 폭락하고 있거든요. 오천 피는 무슨 오천 피예요. 제가 볼 때는 삼천 피도 깨질 것이다. 불가능한 얘기를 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현 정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유선적이었다, 표를 얻기 위해서 이제 그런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민주당 마찬가지죠. 정청래의 어떤 리스크랄지, 이춘석, 그 다음에 현 정부의 이제 조국 사면, 이런 것들이 사실은 대선 공약 때 통합 얘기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은 이제 유장술이 앉지 않느냐, 이런 비판을 충분히 들을 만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사실 여당이든 야당이든 별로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티비 보기 싫죠. 저도 사실은 이제 방송하기 위해서 티비는 <laughs> 봅니다만, 어, 어, 거의 뭐 티비를 보지 않으려고 저도 노력 많이 해요. 그래서 에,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봉이 김선달. 왜 갑자기 봉이 김선달이냐? 별 재미가 없잖아요. 뭐 세상사가. 그래서, 어, 그래도, 어, 좀 관심 있고 좀 재미있는 그런 한번 주제를 한번 골라봤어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니 뭐 정치, 시사, 법률, 어, 그런 유튜브가 왜 이런 것까지 하냐 하면서 상당히 부정적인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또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이제 약방의 감초처럼 뭐 이런 내용 하나씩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는 것도, 어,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어, 제 역할이라고 보고 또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전에 유심초에, 어, 사랑이여의 유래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건 좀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한번 뭐, 뭐 재미가 없으시면, 음, 듣지 마시고 그래도 관심이 있으면 끝까지, 어, 애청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십시오. 어, 제가 여러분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봉이 김선달, 김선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잖아요. 뭐 대동강을 팔아먹었다, 뭐 그러니까 많이 들었을 거고, 그런데 이 김선달 앞에 이제 봉이가 붙었어요. 봉이. 봉이라는 것은 이제 봉황을 말합니다. 그래서 왜 봉황 김선달이 됐을까? 이제 그 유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원래 이제 김선달이 장안을 좀 자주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사람들이 굉장히 붐비는 이제 장터로 갔어요. 그런데 장터 한쪽을 보니까 닭장이 있고 그 안에 이제 온갖 닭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김선달이 닭장 속을 여기저기 살펴보니까 살이 포동포동하면서 털이 윤기가 흐르는 닭 한 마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김선달이가 시치미를 딱 떼고 닭장 속에 묻습니다. 아, 주인장, 이게 뭐 날짐승이요. 참 통통하니까 보기 좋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본 거예요. 아니, 이거 닭인데 뭔 날짐승이라고 얘기하지? 참 세상에 아주 멍청한 얼치기가 많다고 하는데 바로 이런 놈을 두고 하는 말인가 보구나. 그러면서 닭도 알아보지 못하는 음, 김선달을 아주 어리석고 멍청이로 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주인이 뭐라고 했냐면, 아, 이놈 한번 골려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봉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봉. 봉이라는 것은 봉황봉자입니다. 그래서 아니, 난데없이 닭을 봉황새라고 속이는 말을 듣고 김선달이 뭐라고 하냐면, 아, 봉이에요? 아, 정말 말로만 듣던 봉황새네. 아, 여기서 제대로 보게 됐네요. 아, 그러면 저 봉도 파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아, 물론이지. 팔지 않으려면 뭐들어 내가 장터에 가지고 나왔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주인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거 제대로 걸려들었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 없겠죠. 그래서 이제 김선달이 묻습니다. 아니, 이거 얼마나 받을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아, 열량만 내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닭 한 마리에 한 냥씩 팔다는 거예요. 닭 한 마리에 한 냥. 그런데 지금 열량이면 일반 닭보다도 사실은 열 배를 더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건 봉황이기 때문에 열 배는 더 받아야 한다. 이게 이제 주인장이 하는 주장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김선달이 값을 깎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주인이 말한 대로 이제 열량을 이제 고스란히 건네주고 닭을 샀어요. 그러다음에 이 닭을 가지고 어디로 갔냐면 이제 관가로 갔습니다. 그래서 어, 관가를 지키고 있는 이제 문지기가 있을 거 아니야. 문지기한테 닭을 보여주면서 내가 방금 이 귀한 봉황을 가져왔는데 이걸 사또에게 바치려고 하니까 사또에게 좀 말씀을 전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닭을 가지고 이제 사또 앞에 섰겠죠. 그런데 사또가 보니까 이것은 봉황이 아니라 새자, 아니, 저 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또를 놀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이놈 하면서 나를 희롱하려고 들었네 하면서 김선달의 곤장을 이제 열 대를 때리라고 이제 지시를 한 거죠. 근데 뭐 맞는데 열 대, 곤장 열 대가 보통 아픕니까? 이제 눈물을 막 찔끔거리면서 이제 김선달이 사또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사또 억울합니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또가 이놈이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하고 닭을 봉이라고 나를 속이려 든다고 하면서 또 곤장을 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닭장수의 그 봉이라고 했기 때문에 봉으로 믿고 닭값의 열 배를 주고 샀을 뿐이다. 어. 그래서 이, 이 좋은 봉황새, 보도 듣도 못한 봉황새를 사또에게 바치려고 한 것이지, 아, 내가 닭이라고 하면 왜 사또를 속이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또도 가만히 듣고 보니까, 어, 이거 뭔가 문제가 있구나 생각하면서 이제 닭장수를 불러들이라고 해요. 어, 그러면서 닭장수 이제, 야, 네가 닭을 봉이라고 해서 속이고 열량을 파는 게 맞느냐 하니까 이제 닭장수도 아, 여러 가지 상황을 보니까 이제 거짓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사실대로 닭장수는 이제 사또에게 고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또가 이제 김선달에게 물은 거야. 야, 그러면 이제 어찌하면 좋겠느냐 하고 사, 김선달이 물으니까 김선달이 어, 저자 때문에 저자가 나를 속여서 이제 곤장 열 대를 맞았으니까 나도 그 대가를 받아야겠습니다 하면서 저 닭값에 열 배를 주고 봉을 샀기 때문에 저자에게 내가 열 대 곤장을 맞았으니까 백 대 곤장을 쳐, 치던지 쳐주시던지 아니면 열량을 줬는데 열량의 열 배인 백 냥을 지불하라고 좀 판결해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또에게. 그러니까 그 닭장수에게 이제 선택을 주는 거죠. 곤장 백 대를 맞던지 아니면 김선달에 준 열량의 열 배, 백 냥을 주던지 이렇게 해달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또가 들어보니까 상당히 그럴듯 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닭장수에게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너 뭘 선택할 거냐? 닭장수 입장에서 보면 곤장 백 대 맞으면 살아서 돌아갈 수 없죠. 그러니까 아, 차라리 나는 백 냥을 주겠다 해가지고 결국 이제 김선달이가 이제 백 냥을 받게 된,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전국 각지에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김선달 앞에 봉이 김선달이라는 그 이름이 되었답니다. 앞에 봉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호라고 볼 수도 <laughs> 있겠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 굉장히 이제 어리숙해서 어, 우리가 뭔가 빼앗기 좋은 사람, 좀 얄짤 얼치기, 뭐 멍청한 사람들을 이제 농담으로 말할 때 봉 잡았다 이런 표현을 쓰기 그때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아, 봉 잡았단 말이 이때부터 쓰기 시작했구나. 어, 어, 여러분들도 뭐 봉 잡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네, 오늘 어, 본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듣기 좀 재미있었나요? <laughs> 어쩔 줄 모르겠어요. 네, 일단 편안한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